생사가 오가는 긴급 상황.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비상 착륙한 폴란드 승무원은 도착하자마자 말문이 막히고 마는데요. 대체 이 여성은 무엇을 보았길래 이토록 놀라게 된 것일까요? 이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내용을 재구성한 사연입니다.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사입니다. 폴란드에서 태어나 스칸디나비아 항공 승무원으로 일한 지 삼 년이 되었죠. 이번에 동북아 노선 배정을 받았을 때 솔직히 실망했습니다. 일본행 비행은 기대가 됐어요. 아시아의 유럽이라고들 하잖아요. 깨끗한 거리, 정돈된 문화, 첨단 기술. 정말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달랐죠. 북한이랑 가깝고 전쟁 위험이 있다던데요. 뉴스에서 본 건 대부분 군사 관련 소식이었고 시위 장면들도 많이 봤습니다. 아시아 중에서도 위험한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날도 평범한 도쿄행 비행이었습니다. 서비스를 시작하고 음료를 나르던 중이었죠. 갑자기 뒤쪽에서 소란이 일어났어요. 도와주세요. 누군가 쓰러졌어요. 승객 한 명이 소리쳤습니다. 저는 급히 달려갔죠. 오십 대로 보이는 남성이 얼굴이 파랗게 변한 채 가슴을 움켜쥐고 있었어요. 심장마비 증세였습니다. 의사 있으신가요? 의료진 계신 분. 기내 방송이 울렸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죠. 환자의 숨소리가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맥박이 약해지고 있었어요. 저는 응급처치 교육을 받았지만 이런 심각한 상황은 처음이었습니다. 기장님, 긴급 상황입니다. 환자가 위중해요. 무전기로 급히 상황을 보고했죠. 기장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가장 가까운 공항을 찾겠습니다. 지금 위치에서는 인천이 가장 가깝네요. 인천? 한국이요? 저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일본도 아니고 하필 한국이라니. 하지만 환자를 보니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인천으로 긴급 착륙하겠습니다. 모든 승무원은 착륙 준비해주세요. 기내가 술렁였습니다. 승객들도 불안해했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과연 한국에서 제대로 된 응급처치가 가능할까? 언어도 통하지 않을 텐데 정말 이 환자를 살릴 수 있을까? 폴란드에서는 응급실 대기 시간만 세 시간이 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의료 시스템이 느리고 복잡했죠. 한국은 어떨까요? 더 나쁘지 않을까 걱정됐습니다. 환자의 아내가 옆에서 울고 있었어요. 저는 그분의 손을 잡아드렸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곧 착륙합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솔직히 저도 확신이 없었죠. 창밖으로 한국 땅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장 가고 싶지 않았던 곳. 하지만 지금은 이 환자의 생명이 달린 곳이었어요. 비행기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저는 밖을 내다봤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죠. 활주로 옆에 구급차 여러 대가 대기하고 있었고 의료진들이 장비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아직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이게 한국의 응급대응 시스템인가요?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자마자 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의료진이 탑승교를 통해 올라오는 게 아니라 특수 계단차를 통해 직접 기내로 들어왔습니다. 환자 어디 계십니까? 저희가 응급의료팀입니다. 영어로 말하는 의료진이었어요. 저는 급히 안내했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죠. 한 명은 환자 상태를 체크하고 다른 한 명은 장비를 준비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태블릿으로 뭔가를 계속 기록했어요. 심장 정지 직전입니다. 제세동기 준비해주세요. 의사가 지시하자 간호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저는 폴란드 병원에서는 볼 수 없었던 광경을 목격했죠. 모든 게 체계적이고 빨랐어요. 보호자분 계신가요? 환자분 병력 알려주실 수 있나요? 통역사까지 동행했습니다. 아내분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죠. 고혈압약 먹고 있어요. 당뇨도 있고. 의료진은 즉시 그 정보를 태블릿에 입력했습니다. 이동하면서 산소 공급 유지하고 심전도 계속 체크해주세요. 저는 뒤따라가며 지켜봤습니다. 비행기에서 구급차까지 이동하는 동안에도 의료진은 한시도 쉬지 않았죠. 씨피알을 하면서도 이동했고 약물을 투여하면서도 상태를 계속 확인했습니다. 구급차 안은 더 놀라웠어요. 작은 병원 같았습니다. 각종 모니터와 장비들이 가득했죠. 혈압 체크하고 산소 포화도 확인해주세요. 응급실에 연락해서 준비시켜요. 그때 제 옆에 있던 한국인 승무원 김민정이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인천공항 응급의료센터는 정말 잘 되어 있어요. 환자분 꼭 살릴 거예요. 저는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지금까지 본 것만으로도 충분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폴란드였다면 이렇게 빨리 대응하지 못했을 거예요. 구급차를 부르는 것만도 삼십 분은 걸렸을 텐데. 공항 건물로 들어가는 순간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일반 통로가 아닌 별도의 응급 통로가 있었고 그곳엔 이미 다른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었죠. 환자 도착했습니다. 심장마비 의심 환자예요. 새로운 의료진이 환자를 인수받자마자 곧바로 응급실로 향했죠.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한 지 불과 십 분도 안 돼서 환자가 응급실에 도착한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김민정이 제 표정을 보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놀라셨죠? 한국은 응급의료 체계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특히 인천공항은 국제공항이라 더욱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의구심이 남아있었어요. 과연 이 환자를 살릴 수 있을까? 빠른 대응은 인정하지만 의료기술은 어떨까? 가서 보실래요?
보호자분도 계시니까요. 김민정의 제안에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궁금하기도 했고 환자 가족을 위해서라도 가봐야 할 것 같았죠. 응급의료센터로 향하면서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제가 알던 한국은 이런 곳이 아니었는데 뉴스에서 본 모습과는 너무 달랐어요. 위험하고 혼란스러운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그 어떤 선진국보다도 체계적이고 전문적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던 걸까요? 응급의료센터 입구에 도착했을 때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심정지 환자 들어왔습니다. 일 번 베드로. 누군가 소리쳤고 환자는 곧바로 처치실로 이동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의료진들의 움직임이 보였죠. 마치 잘 훈련된 군대 같았어요. 심장 리듬 돌아왔습니다. 불과 오 분 만에 환자가 살아났습니다. 폴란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김민정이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한국의 응급의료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심정지 환자 생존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최상위권이죠. 골든타임 내 치료율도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놀라운 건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벽면의 대형 스크린에는 환자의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저 시스템이 바로 이엠알이에요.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이죠. 한국은 의료 아이티 분야에서 세계 일 위예요. 에이아이 시스템도 사용하나요? 어떤 앱을 쓰는 것 같던데. 맞아요. 인공지능이 의사의 진단을 도와주는 시스템이에요. 의사가 놓칠 수 있는 부분까지 체크해주죠. 특히 응급 상황에서는 정확한 판단이 생명을 좌우하니까요. 그때 다른 환자가 씨티 촬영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결과가 이미 의사의 태블릿에 전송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검사 결과가 이렇게 빨리 나와요? 폴란드에서는 며칠씩 기다리기도 하는데. 김민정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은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장비도 정말 많고요. 인구 대비 보유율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 대기 시간이 거의 없어요. 보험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폴란드에서는 외국인은 치료비 걱정부터 해야 하는데 한국은 전 국민 의료보험이 적용돼요. 외국인이라도 응급 상황에서는 먼저 치료하고 나중에 정산하는 원칙이에요. 생명이 우선이니까요. 저는 감탄했습니다. 시스템과 사람이 이렇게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김민정이 덧붙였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이라는 게 있어요. 환자를 그냥 환자로 보지 않고 가족처럼 생각하죠. 기술만 좋은 게 아니라 마음도 따뜻해요. 그 말을 증명하듯 한 간호사가 치료 중인 환자에게 손을 잡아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분주한 와중에도 그런 따뜻함을 잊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심장내과 의사가 도착했고 환자는 시술실로 옮겨졌습니다. 삼십 분 후 의사가 웃으며 나왔어요. 수술 성공했습니다. 관상동맥 혈전을 제거하고 스텐트를 삽입했어요. 이제 안정될 겁니다. 불과 한 시간 전에는 거의 사망 직전이었던 사람이 이제 안정을 찾았다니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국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던 걸까요? 위험한 나라라고만 생각했는데 오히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이렇게 뛰어난 나라였어요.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느꼈던 불안감이 이제는 부끄러움으로 바뀌었습니다. 편견이란 정말 무서운 거구나. 실제로 보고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진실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김민정이 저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조금은 알겠어요? 네, 그리고 더 알고 싶어요. 정말 많이요. 진심이었습니다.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였어요. 이제 막 그 베일을 벗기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환자가 안정을 찾은 후 저는 잠시 휴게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김민정과 함께였죠. 그때 아까 처음 환자를 봤던 응급의학과 의사가 다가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승무원분들 덕분에 환자분이 살았어요. 기내에서의 초기 대응이 중요했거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의료진분들이 대단하셨어요. 이렇게 빨리 조치를 취할 수 있다니. 의사가 진심 어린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한국에선 생명이 최우선이에요. 국적도 신분도 상관없죠. 응급 상황에선 누구나 최선의 치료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폴란드에서는 외국인이라면 일단 보험부터 확인했거든요. 치료비 걱정부터 하고. 하지만 여기선 달랐습니다. 먼저 살리고 보자는 거였죠. 저는 다시 응급실 안을 둘러봤습니다. 여러 환자들이 치료받고 있었는데 질서정연했어요. 의료진들은 바쁘게 움직이면서도 서로 정확히 소통했죠. 이번 베드 환자 씨티 결과 나왔습니다. 오 번 환자 혈액 검사 확인해 주세요. 소아 환자 들어옵니다. 준비해 주세요. 각자의 목소리가 겹치지 않고 명확하게 전달됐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 같았어요. 지휘자는 없지만 모두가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고 있었죠. 김민정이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한국 의료진은 팀워크 훈련을 정말 많이 받아요. 특히 응급 상황에선 일 초도 낭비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고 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의사가 지시하기 전에 간호사가 먼저 준비하고 간호사가 말하기 전에 보조인력이 움직이고 모두가 한 발씩 앞서 생각하고 있었어요. 오늘 제가 본 건 단순한 의료기술이 아니었어요. 완벽한 시스템과 그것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진심이었죠. 밖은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하지만 응급실은 여전히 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생명을 지키는 곳, 그게 바로 이곳이었죠. 저는 이제 가봐야 해요. 내일 비행이 있어서요. 김민정이 일어났습니다. 저도 따라 일어났죠. 정말 고마워요. 오늘 많은 걸 보고 배웠어요. 한국에 대해 좋은 인상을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확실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정말 놀라운 나라예요. 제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쓰러진 환자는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의 편견도 무너지기 시작했죠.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그런 나라가 아니었어요. 다음 날, 저는 환자 상태를 확인하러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배가 고파서 먼저 공항 내 푸드코트에 들렀죠. 메뉴판이 온통 한글이었어요. 영어 표기는 작은 글씨로 아래쪽에 있었죠. 순간 당황했습니다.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도와드릴까요? 갑자기 누군가 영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공항 직원이었어요. 제가 메뉴판을 보며 고민하는 걸 봤나 봅니다. 네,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한국 음식 드셔보셨어요? 비빔밥이나 미역국 추천해드려요. 건강에도 좋고 맛있어요. 직원의 친절한 설명에 저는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주문 과정도 특이했어요. 키오스크로 주문하는데 화면이 정말 직관적이었죠. 사진과 함께 재료, 칼로리, 알레르기 정보까지 다 나와 있었습니다. 음식이 나오고 저는 조심스럽게 맛을 봤습니다. 놀라웠어요. 야채와 고기, 계란이 매콤한 고추장과 어우러져 정말 맛있었죠. 건강하면서도 맛있다니 이런 조합이 가능한가요? 옆 테이블에선 한국인 손님이 미역국을 먹고 있었습니다. 진한 국물에서 구수한 냄새가 났어요. 나중에 알았지만 미역국은 산모들이 먹는 건강식이라고 하더군요. 식사를 마치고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놀랐죠. 이십사 시간 운영에 온갖 물건들이 다 있었어요. 특히 도시락 코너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삼각김밥이라. 이게 뭐죠? 저는 호기심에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포장지를 까는 방법이 그림으로 설명되어 있었어요. 김을 만드는 것도 신기했지만 더 놀라운 건 맛이었습니다. 참치 마요 맛을 골랐는데 정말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게다가 가격도 저렴했죠. 무인 계산대도 있네요. 계산할 때 또 놀랐습니다. 점원 없이도 계산이 가능했어요. 바코드를 찍고 카드를 대니 끝. 정말 간편했죠. 편의점을 나오면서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편리한 나라구나. 의료 시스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도 체계적이고 효율적이에요.
병원으로 가는 길에 지하철을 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놀랄 일이 있었죠. 모든 역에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고 안내방송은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나왔습니다. 이번 역은 을지로 삼가입니다. 다음 역은 충무로입니다. 명확하고 친절한 안내였어요. 역마다 번호가 있어서 외국인도 쉽게 찾을 수 있었죠. 게다가 와이파이까지 무료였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대부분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평화로웠어요. 소매치기 걱정 없이 폰을 보는 거죠. 폴란드 지하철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노약자석에는 정말 노인들만 앉아 있었고 젊은이들은 자리가 있어도 양보했습니다. 임산부가 타자 여러 명이 동시에 일어나 자리를 권했어요. 맞아요. 한국은 유교 문화가 있어서 어른 공경이 중요해요. 옆자리에 한국인이 영어로 설명해줬습니다. 제가 신기해하는 표정을 봤나 봐요. 병원에 도착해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문이 열리자 안에 있던 사람들이 먼저 나올 때까지 모두 옆으로 비켜 서 있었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게요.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그림을 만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질서, 배려, 효율성. 이 모든 게 어우러져 한국이라는 나라를 만들고 있었어요. 병실에 도착했을 때 환자는 훨씬 나아 보였습니다. 아내분과 밝게 대화하고 있었죠. 어제는 정말 감사했어요. 덕분에 살았어요. 환자분이 저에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손을 흔들며 답했죠. 아니에요. 한국 의료진이 대단했어요. 그리고 한국이 정말 놀라운 나라네요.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의료 시스템부터 일상의 편의시설까지 모든 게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것 같았어요. 제가 가졌던 편견이 부끄러워졌죠. 한국은 위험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안전하고 편리하고 따뜻한 나라였어요. 단지 제가 모르고 있었을 뿐이죠. 저는 김민정을 다시 만났습니다. 마침 근무가 끝나고 퇴근하는 길이라고 했죠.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 항공사 승무원들은 어떻게 교육받아요? 어제 보니까 정말 침착하고 전문적이던데요. 김민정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한국은 승무원 교육이 정말 까다로워요. 특히 응급상황 대처 훈련을 많이 하죠. 설명을 들으니 놀라웠습니다. 한국 항공사들은 승무원들에게 수영 시험까지 본다고 했어요. 비상착수 상황에 대비해서요. 씨피알은 기본이고 각종 응급처치법을 완벽히 익혀야 한다고 했죠. 저희는 일 년에 두 번씩 재교육도 받아요. 의료기술은 계속 발전하니까요. 그때 옆 테이블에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나이 드신 할머니가 갑자기 기침을 하며 숨을 쉬지 못하고 있었어요. 김민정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순식간에 달려가서 상황을 파악했죠. 할머니는 떡을 먹다가 목에 걸린 것 같았어요.
김민정은 즉시 하임리히법을 시행했습니다. 침착하고 정확한 동작이었어요. 몇 번의 압박 후 떡이 튀어나왔습니다. 할머니는 크게 숨을 쉬며 안정을 찾았죠. 괜찮으세요? 물 좀 드릴게요. 김민정은 할머니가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저도 감탄했죠. 한국 승무원들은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기본이에요. 저희는 하늘 위의 의료진이기도 하거든요. 김민정의 대답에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단순한 서비스직이 아니라 전문직이었어요. 한국 항공사는 승무원을 안전요원으로 인식해요. 서비스도 중요하지만 승객의 생명이 최우선이죠. 그날 오후, 저는 김민정의 안내로 한국항공사 훈련센터를 견학했습니다. 거대한 시설에 또 한 번 놀랐죠. 여기가 모의 비행 훈련장이에요. 실제 비행기와 똑같아요. 내부로 들어가니 정말 비행기 내부와 동일했습니다. 여기서 각종 비상 상황을 연습한다고 했죠. 화재 진압, 비상 탈출, 의료 응급 상황, 테러 대응까지 모든 상황을 훈련해요. 훈련생들이 연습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불이 났다는 가정하에 승객들을 대피시키는 훈련이었죠. 정말 실전 같았어요. 구십 초 안에 모든 승객을 대피시켜야 합격이에요. 실제 상황에선 그것보다 빨라야 하니까요. 또 다른 훈련장에서는 수영장이 있었습니다. 비상착수 훈련을 하는 곳이었죠. 구명조끼 입는 법부터 뗏목 펴는 법까지 완벽히 익혀야 해요. 차가운 물에서도 할 수 있어야 하고요. 교육 과정을 보니 정말 엄격했습니다. 영어는 물론 제이 외국어까지 구사해야 하고 문화 이해 교육도 받는다고 했어요. 한국 승무원은 단순히 음식을 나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안전 전문가이자 의료 보조원이고 문화 전달자예요. 김민정의 말이 와닿았습니다. 실제로 한국 항공사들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었죠. 안전도와 서비스 모두에서요. 게다가 한국은 정문화가 있어서 승객을 가족처럼 대해요. 진심 어린 서비스죠. 훈련센터를 나오면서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경쟁력은 이런 데서 나오는구나. 철저한 교육과 훈련, 그리고 진심 어린 마음. 유럽 승무원들과는 정말 다르네요. 우리는 노동자 의식이 강한데 여기선 전문가 의식이 강해요. 제 말에 김민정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국에선 어떤 일을 하든 최선을 다해요. 그게 우리의 자부심이죠. 저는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에 매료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깊이 있는 나라였어요. 모든 분야에서 전문성을 추구하고 그것을 자부심으로 여기는 나라. 처음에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위험한 나라, 북한과 가까운 나라, 정치적으로 불안한 나라, 모두 제 무지에서 비롯된 편견이었어요. 공항으로 가는 길에 김민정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한국이 무서웠어요. 뉴스에서 본 이미지 때문에요. 김민정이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그래요. 미디어는 자극적인 것만 보여주잖아요. 정말 그랬습니다. 하지만 실제 한국은 전혀 달랐죠. 이틀 동안 정말 많은 걸 봤어요. 의료 시스템, 일상의 편리함, 사람들의 친절함, 모든 게 제 예상과 달랐어요. 공항에 도착해서 잠시 휴게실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비행기들이 이착륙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중에는 한국 항공사 비행기들도 있었죠. 저도 저 비행기를 타고 일하고 싶어요. 한국 승무원으로요. 제 말에 김민정이 놀랐습니다. 정말이에요? 진심이에요? 네, 진심이에요. 한국에서 본 모든 것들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전문성과 진심이 결합된 서비스 정신이요. 김민정이 따뜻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열심히 하는 사람을 인정해주는 나라예요. 엘리사가 오면 정말 환영받을 거예요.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왜 이 나라를 무서워했을까? 아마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었겠죠. 그리고 왜곡된 정보들 때문이었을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정이 많아요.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마음을 열면 가족처럼 대해줘요. 김민정의 말이 맞았습니다. 이틀 동안 만난 한국인들은 모두 친절했어요. 의료진, 공항 직원, 편의점 점원, 지하철에서 만난 사람들까지. 그리고 한국은 안전해요. 밤늦게 돌아다녀도 괜찮고 물건을 잃어버려도 찾을 수 있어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새벽에 편의점에 갔을 때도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폴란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무엇보다 한국은 계속 발전하는 나라예요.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나라죠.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의료 시스템에서 봤듯이 한국은 끊임없이 개선하고 발전하고 있었어요. 이제 왜 한국을 무서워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부끄러워요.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김민정이 위로하듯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알았으니 됐죠. 그리고 엘리사가 한국의 진짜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잖아요. 맞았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죠. 휴게실을 나와 출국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떠나고 싶지 않았거든요. 다시 올 거예요. 꼭이요.
이번엔 관광객이 아니라 일하러요. 김민정이 밝게 웃으며 악수를 청했습니다. 기다릴게요. 한국은 언제나 엘리사를 환영할 거예요. 출국 게이트를 지나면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인천공항의 웅장한 모습이 눈에 들어왔죠. 처음 도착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때는 두려움과 편견으로 가득했지만 이제는 동경과 존경심으로 가득했습니다. 한국은 무서운 나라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따뜻하고 안전하고 발전하는 나라였죠. 비행기 이륙을 기다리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인천공항의 활주로가 햇빛에 반짝이고 있었어요. 마음이 복잡했죠. 떠나기 싫은 마음과 빨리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단 이틀이었지만 제 인생을 바꾼 이틀이었습니다. 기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곧 이륙한다는 안내였죠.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한국에 남아 있었어요. 다시 돌아올게요. 꼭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폴란드로 돌아가면 바로 한국 항공사 지원서를 낼 거예요. 쉽지 않겠지만 도전해볼 가치가 있었죠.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한국 땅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한국은 더욱 선명해졌어요. 생명을 지키고 안전을 지키고 전통을 지키면서도 계속 발전하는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었어요. 좌석 주머니에서 메모장을 꺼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적어보기로 했죠. 시스템의 중요성, 진심의 힘, 배려의 문화, 전문가 정신. 적다 보니 한국이 왜 빠르게 발전했는지 이해가 됐습니다. 이런 정신과 문화가 있으니 가능했겠죠. 옆자리 승객이 말을 걸었습니다. 한국인이었어요. 한국은 처음이세요? 네, 처음이에요. 하지만 마지막은 아닐 거예요. 제 대답에 그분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국이 마음에 드셨나 봐요. 네, 정말 놀라운 나라예요. 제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어요. 비행 내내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분은 자랑스럽게 한국을 소개했고 저는 경험한 것들을 공유했죠. 폴란드에 도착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을 두려워하던 엘리사에서 한국을 동경하는 엘리사로 변했죠. 집에 돌아와 바로 컴퓨터를 켰습니다. 한국 항공사들의 채용 정보를 검색했어요. 그리고 한국어 공부도 시작하기로 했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사입니다. 거울을 보며 연습했습니다. 어색하지만 시작이 중요했어요. 몇 주 후 한국 항공사 하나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서류 전형을 통과했다는 소식이었어요. 뛸 듯이 기뻤죠. 면접은 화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긴장됐지만 최선을 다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죠. 왜 한국 항공사에서 일하고 싶으신가요? 한국의 서비스 정신과 전문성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일하며 성장하고 싶어요. 면접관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신호였죠. 한 달 후 최종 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믿기지 않았어요. 정말 한국에서 일하게 된 거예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모두 축하해줬지만 여전히 걱정하는 사람도 있었죠. 정말 괜찮겠어? 낯선 나라잖아. 저는 확신을 갖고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낯설지 않아. 이미 내 마음속에 있어. 출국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번엔 관광객이 아닌 새로운 삶을 시작하러 가는 거였죠. 짐을 싸면서 생각했어요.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한국을 두려워했는데 이제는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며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한국에서 최선을 다할 거라고. 그리고 한국의 진짜 모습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거라고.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목적지는 인천. 제가 다시 돌아올 곳, 새로운 삶이 시작될 곳이었죠. 창밖으로 구름이 흘러갔습니다. 그 너머 어딘가에 한국이 있었어요. 더 이상 무서운 곳이 아닌 제가 선택한 곳, 제이의 고향이 될 곳, 한국, 이제 갑니다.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미소를 지었죠. 새로운 인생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주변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